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네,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이번에는 top 가렌의 상대는 top 리븐입니다. 리븐 상대할 때는 이제 점멸 점, 점멸 탈진 들어주면 좋습니다. 리븐이 궁 쓰면은 그때 이제 탈진으로 대처하기가 좋기 때문에 그때 그것 때문에 이제 탈진을 들어줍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탈진 같은 경우에 리븐이 궁을 키면 데미지가 너무 강해져서 그걸 진짜 대처해주기 위해서 가는 거야. 한타 할 때도 리븐이 우리 팀 메인 딜러들 물 때 탈진 걸어주면은 정말 대처하기 좋아요.
이 땅의 희망을 전파하리라.
정말 좋아. 그래서 갑니다. 탈진을 듭니다. 라인전 할 때도 리븐이 저, 결코 가렌 상대로 쉬운 상대가 아니에요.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리븐이 지금 후픽으로 가, 리븐 뽑았거든요. 라인전에서, 그러니까 부실골에서는 못하는 리븐 유저들이 헛소문을 퍼뜨린 게 리븐 카운터가 가렌이다 이렇게 헛소문을 퍼뜨려놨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야.
내가 선두에 서겠다.
어. 다이아에서는 역관계야. 그냥 평범한 라인전 상대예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가렌한테 불리해. 가렌이 불리해. 라인전도 그렇게 유리하지도 않아.
우리의 정의를 잊어선 안 된다.
불리한 것까지도 아니고 그냥, 그냥 평범한 상대예요. 진짜 서로 죽일 수 있고 서로 딸 수 있고 어, 그런 상대야.
우리의 용기는 하나다.
큰 거 먹어주고 이제 견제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죠? 리븐의 그 카운터가 가렌이다라는 어, 그런 소리는 아무튼 개소리라는 거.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네, 잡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전진! 버티어라!
아, 점멸 썼는데 씨.
과감하게 정의롭게
누누가 점멸 쓰는 건 좀 아니었다. 누누 점멸은 좀 아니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잡았다 이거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어, 집을 안 가면 죽습니다. 어, 좋아 좋아. 그리고 누누가 지금 킬 따준 거랑 다름이 없어요. 누누가 지금 어시스트는 없는데 이거는 어시스트가 있는 거랑 똑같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뭐야 이거. 미니언이 반짝반짝 빛나지? 뭐야?
눈도 깜짝 안 한다. 너 자신을 믿어라.
미니언이 왜 반딱반딱 빛나죠? 반딱이다. <laughs> 자, 이렇게 더블유이 딜교로 리븐이랑 딜교할 때는요, 더블유이 딜교, 그 다음 Q스킬 마지막에 찍고 이런 식으로 딜교해야 돼요.
두려워 마라.
확실할 때가 아니면은 리븐이 모든 스킬이 다 빠지거나 아니면 쉴드가 빠지거나 그런 게 아니면은 Q스킬을 먼저 들여보내면 딜교에서 손해를 보게 돼요. 이렇게 심판부터 먼저 돌려야 돼요. 모든 딜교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Q스킬을 마지막에 사용하는 식으로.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요게 핵심입니다. 아이고, 고전을 굉장히 고전하고 있구만. 친구는 자꾸 왜 나를 가만히 내두지를 않냐. 딜교 쳐발리면서.
정의로 심판하겠다.
태블망을 가면은 아무 좀 쉽고요. 한타 위주로 보고 싶다 그러면은 망자의 갑옷이랑 가시갑옷 이렇게 가주면 좋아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리븐도 리븐 상대로 가시갑옷을 가면 되게 좋은 게 잘하는 리븐이든 못하는 리븐이든 평캔을 하거든요. 지금은 약간 정글이 올 것 같아서 라인을 관리를 해줘야겠는데 뒤로 빠지고 어, 평캔을 잘하는 애든 못하는 애든 무조건 해요. 리븐 유저들은.
정의로 심판하겠다.
그래서 평타 칠 때마다 반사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
데마시아!
딜교는 항상 더블 딜교. 이번에 리븐 뭐 상향 먹었다고 하던데 그게 뭔지 모르겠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지금 탈진이 없어가지고 만약에 리븐이 레벨 육 된다면 살짝 위험해요. 다이브갱, 그러니까 다이브 솔킬을 노릴 수 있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 됐다. 레벨 육 됐어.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어, 잡았다. 이거는 무조건 잡았어. 아, 리븐 개사기. 와, 점멸 이었으면 잡았다. 이거 레알 진짜. 와, 저 진짜 농락하는 거 개짜증난다. 넌 경험치도 먹지마.
너 자신을 믿어라.
넌 경험치도 먹지마. 난 경험치 먹을 건데 넌 경험치 먹지마. 괘씸죄야. 난 경험치 먹을 거거든? 너는 근데 먹지도 마, 경험치.
데마시아를 위하여
난 아예 못 먹어, 이제. 큰일 났다, 이 자식아. 나는 경험치라도 먹는데 너는 경험치도 못 먹어, 이 자식아. 탈진이 곧 돌아오니까 다이브 솔킬각 한번 볼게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꾸 지금 깝치는데 본인이 지금 곧 뒤질 거라는 걸 모르고 있어. 일단 리븐 레벨 육이고요. 탈진도 곧 있으면 잼됩니다. 그러니까 대처 방법, 대처는 간단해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리븐이 궁을 쓰면 그때 탈진 씌워주면 돼요. 별거 없어, 리븐은. 그냥 리븐이 궁 쓰잖아? 그때 탈진을 씌워요, 그냥.
저주받을 악당놈들!
저는 망자의 갑옷에다가 가시갑옷을 갈 거예요. 근데 웬만해서 라인전 위주로 하고 싶으면 태블망 간 다음에 가시갑옷을 가도 상관없어요. 태블망도 좋아요.
악행과 싸워라. 확고한 의지로
멍청이 자식. 평캔 하나도 못하네. 그래놓고서는 실실 쪼갠 거야? 이 자식이. 넌 죽었어, 이 자식아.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
아, 근데 잠깐 미드미아인 거 보니까 top에 누군가가 올 것 같은데 또.
이거 미드미아라서 많이 불안한데. 아, 카타리나 내려왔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일단 이거는 타워를 치는 척해서 얘 스킬을 좀 빼고, 스킬을 쉴드를 안 빼네. 아, 방금 쉴드 뺐잖아요. 쉴드를 빠졌을 때, 이제 쉴드가 빠졌을 때 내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쉴드를 좀 잘 안 빼네.
과감하게 정의롭게.
다이브까지는 무리인 것 같아요. 그냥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하자. 망자의 갑옷 일단 사오자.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내가 다리우스하고 상대 리븐일 때 유차 탈진 들어봐야겠다고. 점멸 탈진도 괜찮은데 다리, 다리우스도 점멸 탈진 괜찮아. 나는 다리우스 할 때도 점멸 탈진 되게 많이 들어. 되게 괜찮은데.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리븐일 때는 웬만하면은 탈진 들어주는 게 좋아요. 같은 팀을 위해서라도.
눈도 깜짝 안 한다.
탈진 안 들어주면 같은 팀이 한타할 때 리븐한테 무조건 죽거든.
우리의 용기는
엄청나게 고통받아. 가, 라모스가 top에서 미드로 내려갔네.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건데 방금 top ganker 오려고 했었던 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야, 근데 저 죽겠다. 아, 불쌍하다. 아, 터져라. 우와, 저걸? 근데, 근데 룰루가 이제는 위험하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어? 성고 게이드 뭐해? 뭐 하는 거야, 룰루? 살려주는데 왜? 아니, 룰루 왜 저러죠? 잠깐만. 저 룰루가 왜 저러는 거야? 룰루가 왜 갑자기 던지는 거야?
왕 폐하의 이름으로
야, 룰루 왜 그래?
전진!
왜 자살을 했어?
전진! 흥!
아이고. 와, 그냥 도망갔으면 살았잖아. 왜 그랬지? 저거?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와, 씨. 그냥 룰루 이해가 안 되는데 좀. 아, 아, 진짜. 이게 봐봐. 이게 그 카운터면은 이럴 수가 없어요. 지금 저는 그 카운터한테 농락을 당하고 있는 거야.
러시아를 위하여.
부실골에 있는 리븐들의, 리븐 충들의 말에 의하면 가렌, 가렌은 리븐의 그 카운터라고 하는데 여긴 다이아거든요? 다이아에서 리븐은 가렌을 갖고 놉니다. 그 카운터라는 말이 애초에 성립이 안 돼요.
돌격!
그 카운터면 제가 갖고 놀아야죠. 쉬운 상대는 쉽다고 말을 해주잖아 항상.
과감하게, 정의롭게.
와, 개사기다. 리븐이 이번에 상향 먹은 게 저거구나. 스킬 중, 스킬 사용 중에 스킬을 쓸 수 있는 거.
데마시아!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어? 킬각을 한번 잡아보자. 자, 킬각을 어떻게 잡을 거냐면, 아, 진짜 또 점멸. 와, 저, 리븐은 진짜 점멸 못 쓰게 해야 돼. 스킬이 몇 개야, 진짜. 아, 킬각이었는데 진짜 아깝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다음 턴에 잡을게요. 아, 진짜 짜증난다. 텔레포트 복귀했네. 전 집에 가서 망자의 갑옷 사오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번 턴에 집을 가면 타워가 밀리겠네.
너 자신을 믿어라.
방금 거는 탈진을 씌워서도 못 잡았을 거야. 어쩔 수 없다. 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리븐을 병-, 리븐을 버프 왜 했는지 모르겠어, 나는. 아, 이런 챔피언을 왜, 왜, 왜 자꾸 상향을 해주는 거야? 왜?
전진! 데마시아는 하나다.
왜 자꾸 저런 챔피언을 상향을 해주는 거야? 이거는 다이브 갱 올 거거든요? 람머스 봐봐. 방금 다이브 갱 오려고 했죠. 제가 눈치 하나는 되게 빠르거든요. 되게 많이 죽어봐가지고, 가렌 들고. 가렌 들고 똥을 되게 많이 싸본 사람으로서 언제가 다이브 갱 타이밍인지 정확하게 알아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그래서 안 죽어요, 저는. 람머스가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 람머스 이번에 버프인가 너프인가 rework 당했던데. 칠 점 일공 패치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rework를, 어, 잠깐만, 이건 잡아, 잡을 수 있겠다. 와, 느려짐 봐. 아, 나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항상 사람이 바글바글하다 내 주변에는.
승리가 눈앞에 있다.
람머스랑 리븐이랑 지금 다이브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돌격!
아, 정글 차이가 살짝, 살짝이 아니라 많이 나네요. 사 킬 영 데스 삼 어시, 영 킬 일 데스 일 어시.
정의로 심판하겠다.
정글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이가 보이네요. 저 진짜 짜증난다. 초반에 분명히 우리가 이기고 있었던 것 같은데 누누가 조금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다.
눈도 깜짝 안 한다. 가장 큰 적이다.
누누나 가렌이나 애니 같은 사백오십 원짜리 챔피언들 하면서 똥 싸면 안 돼요, 진짜. 안, 안 그래도 그 챔피언 하는 것 자체가 일단 트롤로 오래 발 수 있는 여지가 있단 말이야.
우리의 힘은 미래를 결정한다.
안 좋은 챔피언이잖아. 안 좋은 챔피언 하면서 똥 싸면은 사람들이 트롤인 줄 안다니까?
전진! 그 정의를 위해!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진짜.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제
아, 진짜 겨우 땄다, 레알. 람머스 bottom 갔어? 야, 아까 전반부터 계속 팀운이 안 좋네. 아이디 한번 바꿔줄게요. 이 연패 하면은 아이디 바꿔주는 게 좋아요. 흐름을 잠깐 끊어주는 건데. 아이고, 이번 판도 힘들어 보입니다. 일단은 라인전부터도 솔직히 힘들어요, 지금.
돌격!
상대방 정글이랑 카타리나가 자꾸 top에 왔다 갔다 거리는 게 보여서 그것 때문에 눈치 싸움하는 것도 힘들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기동력이 너무 좋아서 농락만 자꾸 당하고요. 안 그래도 힘든데 같은 팀 사백오십 원짜리 챔피언들이 자꾸 제대로 게임을 안 해주니까 서글프다, 서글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승률이 일부러 안 좋은 챔피언을 픽하거나 질게임 하려고 애니나 누누를 한 모양인데, 나는 진짜 진지 빨고 일 픽이지만 가렌을 한 이유가 가렌이 내 most 챔피언이라 가렌 한 건데, 이 친구들은 내가 가렌을 해서 던지려고, 던진다고 생각을 해서 가렌을 대처하기 위해서 사백오십 원짜리 챔피언을 골랐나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이제는 그냥 대충 싸워도 돼요.
확고한 의지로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망자의 갑옷이 나왔을 때는 뭐 평타만 잘 섞어주면은 무난합니다. 그냥 이거 망자의 갑옷 중첩 백까지 쌓고 Q 스킬 찍어요. 그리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다음 턴에는 이제 킬각이에요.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어, 쉴드 빠졌죠? Q 궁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망자의 갑옷이 라인전이 결코 라인전이 결코 나쁜 편이 아니에요. 망자의 갑옷이 데미지가 되게 세요. 이게
눈도 깜짝 안 한다.
망자의 갑옷이 방템인 줄 아셨죠, 여러분들?
너 자신을 믿어.
이게 사실은 공템이에요. 방템이기도 한데 공템이야. 백의 중첩 상태로 기본 공격 시 중첩을 방출하며 대상에게 백의 피해를 입힙니다.
그
보면 있잖아요, 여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딨냐. 백의 추가 피해를 입힌다고 돼 있잖아. 저 추가 피해가 엄청나거든.
진영을 무너뜨려라!
그리고 되게 백이 빨리 쌓여요. 백 쌓이는 속도가 되게 빨리 쌓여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망자의 갑옷이 이번 연도에 아마 최고의 탱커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챔피언 밸런스를 맞춰놓을 거면 굳이 아이피 가격을 다르게 해야 할까 그러는데, 아이피 가격대로 밸런스 다, 다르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사백오십 원이라도 마스터이 괜찮은 챔피언이고 케일도 괜찮은 챔피언이잖아. 그렇게 치면은. 근데 애니라든지 누누는 승률이 안 좋고 확실히 안 좋은 챔피언이잖아.
정의로 심판하겠다.
통계가, 통계에서도 그렇고 약간 좀 잘 안 쓰는 비, 비주류 챔피언이잖아요.
이거 밴이라서 닌탑도 가야겠다. 아, 우리 팀 근데 너무 똥을 많이 싸니까 힘들다. 아, 좀 적당히 쌌으면 좋겠다. 야, 좀 내가 치워줄 만큼만 싸봐. 딱 일 인분만 해봐. 아, 이거
데마시아는 하나다.
리븐 평캔 좀 하는데?
눈도 깜짝 안 한다.
다른 라인 가가지고 이제 풀어주기로 작정했나 보네. 오, 애니 나이스. 미친. 얘는 왜 자꾸 top에만 왔다 갔다 거리냐? 아, 나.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죽었다. top에 몇 명 오는 거야, 이거. 아, 그냥 완전 매복이네, 매복. 계륵이야. 아, 계륵도 아니구나. 그냥 배수진이네, 배수진. 도망갈 곳이 없어. 아, 이런 거를 이제 뭐라고 하냐. 체크메이트인가? 뭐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리븐아, 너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팀운이 좋을 수가 있는 거니? 어떻게 하면 그렇게 팀운이 좋을 수가 있는 거니? 도대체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기는 거니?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진짜.
돌격!
큐 궁, 큐 궁. 아, 제발 큐 궁만 하게 해주지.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야, 애들 마나 다 없다, 이거. 아, 나 진짜 열받네. 아, 진짜 열받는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진영을 무너뜨려라!
개짜증난다, 진짜. 킬 일부러 주고요, 이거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자랑하는 거 보소. 일단 제가 이렇게 두 명을 마크해놨기 때문에 리븐도 잡았고 람머스도 잡은 거기 때문에 제 역할이 없었다고 한 건 없어, 없은, 없던 게 절대 아니야. 어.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단면적으로 봤을 때 그냥 가렌이 어시도 못 먹고 킬도 못 먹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방금 제가 이 두 명을 마크해놨기 때문에 람머스랑 리븐을 잡은 거예요. 쟤네들은 지금 훈장 자랑이나 하면서 자기 위로를 하고 있겠지만 말이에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일단 가시갑옷이 없어서 아직이, 아직 조금 상대하기는 에바긴 한데, 아, 침묵인데 진짜. 큐 궁이면 돼요 이거.
자, 너 자신을 믿어라.
아, 나 진짜.
뭐야, 이거 침묵인데 자꾸 왜 상대방 스킬 쓰는 거야? 도망가자. 아, 누누 죽었다. 오, 대박인데? 야, 우리 팀 합류 잘했다. 누누야, 이거 눈덩이 한번 던져주라. 대박. 너도 한번 훈장 한번 당해봐. 훈장질 한번 당해봐라. 일단은 저는 top을 가줄게요. 역전각이 나왔어요, 지금. 역전각이 나왔다. 야, 우리 팀 애니가 정신 차렸다. 좋아, 좋아. 야, 우리 팀 애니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지금 게다가 리븐이 악당이라 리븐이 정말 쉽게 솔킬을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저거 벽 넘는 거 진짜 너무 사기야. 리븐은 진짜 사람을 농락하기 위해서 만든 챔피언인 것 같아. 야, 게임을, 야, 잠깐만. 리븐 저거 궁 쓰면은 죽어, 룰루야, 너. 오, 룰루 잘한다. 아, 침묵인데 왜 자꾸 자꾸 스킬을 쓰는 거야? 아니, 침묵인데 자꾸 왜 아까부터 스킬을 쓰지? 어떻게 스킬을 쓰는 거지? 자, 맞고요. 자, 미드 밀어. 빨리 밀자. 아, 정말 잘해줬어요, 지금. 지금 가렌 캐리 정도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 애니랑 애들 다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애들이 다 잘해주고 있어서 갑자기 잘해주고 있네요. 오, 이거 봐. 와, 베인까지 잡았어. 봐봐. 왜 이래? 아, 잔나가 저만 마크하는데 바보 같은 녀석. 그래, 나 마크해라. 나 말고도 지금 훨씬 중요한 애들이 더 많으니까. 간과하고 있는 게 잔, 잔나가 지금 엄청나게 떨거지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야. 지지리 공상 플레이. 가렌만 지금 잘하는 게 아니야. 가렌만 마크해봤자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어 지금 가렌은. 이제 애니가 다 해주고 있는데. 잠깐만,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와, 애니 봐봐. 애니랑 누누랑 룰루랑 다 해주고 있잖아. 어? 침묵 걸었는데? 또 점멸을 어떻게 쓴 거야, 근데? 아니, 진짜로 점멸을 어떻게 쓴 거야, 자꾸. 와, 룰루 진짜 잘한다. 룰루 캐리다, 이거는. 룰루 하드 캐리.
야, 룰루 진짜 잘한다. 야, 룰루가 진짜 잘한다. 와, 대박이다. 별로 없네요. 빨리 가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야, 이걸 이기네. 상대방 리븐은 팀운이 좋은데 하는 게 없어. 때문에 졌습니다, 쟤는. 근데 이거 왜 안 될 것 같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확고한 의지로
도망가자, 도망가자. 빠지자 그냥.
데마시아는 하나다.
빠지자, 빠지자. 그냥 빠, 빠져야 돼. 아이고. 빠져야 된다니까. 아, 미치겠네. 말 되게 안 듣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왜 빠지라니까 말을 안 들어. 이거 Q 궁이면 되는데 적어도. 리븐도 지금 잡을 거예요. 잡았어요, 이것도.
정의로 심판하겠다.
와, 진짜. 와, 라이엇의 딸 진짜 미쳤다. 와, 그래, 저거지. 저게 맞, 저게 진짜 저게 맞다. 리븐은 저게 맞다, 그래. 아, 라이엇이 원한 게 저거잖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라이엇은, 라이엇은 진짜 생각 없이 밸런스 패치하는 애들이 진짜 널렸기 때문에 저게 맞다, 그래.
눈도 깜짝 안 한다.
라이엇의 대가리로는 정말 이해하기 힘들다, 정말. 아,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저런 스킬을 만든 건가? 저런 챔피언을 만든 건가? 가렌은 도대체 왜 스킬이 네 개밖에 없으며 저, 쟤는 왜 스킬이 일곱 개이고 벽을 넘어다니는가? 와, 부들부들하다 진짜.
과감하게 정의롭게
스트레스 받는구만. 리븐의 집을 부셔주도록 할게요. 역시 라이엇의 딸이야? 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진짜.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가렌으로 잡을 수 있는 한계다 진짜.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쉴드 돌아오기 전에 궁은 찍어야겠는데 쉴드가 삼 초거든.
우리의 용기는
게임은 역경, 역전이 끝났어요 지금. 타워 밀고 top까지 밀면 돼 이거. 저쪽, 저쪽에서 애들 지금 어그로 꺼주고 있거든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예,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왜 나부터 때려요. 자, 이거 일단은 데리고 오고.
몰래 backdoor나 합시다. 게임 끝났네요, 이거. 와, 이걸 역전하냐? 와, 이걸 역전하네, 진짜. 야, 미쳤다, 진짜. 와, 이걸 역전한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